요거 하러 왔어요. 요거 나와요. 좋아. 예. 예. 방금 이거 나왔거든요? 근데 얘가 소리가 나고 불이 들어온대요. 그래서 지금 얘네를 하나 뽑아야 돼. 호호, 이렇게. 음. 이건 아무리 봐도 집에 가서 해야 돼. 아, 얘는 진짜. 제발! 아, 얘네. 아, 이건 줄 알았는데, 얘는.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. 아, 키티 나올 것 같은데. 제발. 제발! 아. 말차 곤약 젤리? 음, 또 가차를 돌리고 왔는데요. 이거 저번에 뽑고 싶었던 아이 오늘 나올 것 같아서 뽑아왔습니다. 얘는 되게 얇은 봉고데기인데 얘를 여기 이렇게 끼울 수가 있어요. 이렇게, 이렇게. 그래서 이런 거 뭐라 그러지? 롤빗? 롤빗까지 되는 고데기? <laughs> 귀엽죠? 뺐다 낄 때 요 볼체인 이거 이게 좀 조절이 잘 돼야 꼈다 뺐다 할 수 있는데 오늘 뽑아왔고요. 그리고 산리오 요 자, 자가차. <laughs> 저는 항상 요렇게 다양한 캐릭터인 요 산리오 시리즈에서는 한 번도 키티가 나온 적이 없어요. 게다가 오늘 항상 항상 이렇게 펭귄이 나온단 말이에요. 이렇게 항상. <laughs> 진짜 너무 싫어.
펭귄은 아예 갖고, 갖고 싶지도 않아서 이 두 개는 그냥 우선 보류. 그래서 이거 종류가 총 몇 개였지? 이, 사, 육, 팔, 십, 총 열 종이나 있는데 종류도 참 많아. 예, 키티는 한 번도 나온 적이 없고, 그래도 처음에 케로피 나와서 괜찮았는데 괜히 더 도전해가지고, 그래도 이, 이 캐릭터를 좋아하는 건 아닌데 그냥 디자인으로만 봤을 때는 얘도 귀엽다고 생각을 했어서 얘도 이 두 개는 마음에 들어요. 이렇게. 오늘 또 돌린 게 있는데 이거는 도무지 그 거기서 조립을 못할 것 같아서 조립을 집에서 하려고 갖고 왔거든요. 크랭게임 가챠인데 이게 종류가 이렇게 기계 머신이 네 종이 있고 확장 파츠 세트라고 이렇게 있더라고요. 처음 뽑았는데 이게 나온 거예요. 이거는 기본적으로 이 기계가 하나가 있어야 쓸 수 있는 아이란 말이죠. 그래서 결국에 두 번 돌렸습니다. 네. 근데 이 확장 파츠만 불이 들어오고 소리가 난대요. 그러니까 얘네는 불이 들어오거나 소리가 나는 그런 기능은 없는데 이게 있어야만 가능한 거래요. 그래서 우선은 요 초록색 이거 그냥 머신인 거 이거 한번, 뭐가 많아. 설명서를 보면서 조립을 해야 돼요. 오씨, 설명서도 엄청 복잡해. <laughs> 아, 글씨 진짜 읽기 싫게 돼 있다. 오, 얘 놀린다. 이거 놀려요. 얘, 얘, 얘도 미세하게 움직이는 건지 모르겠네. 이게 뚜껑이고, 그래도 건전지 들어가는 입구가 있는데 이것도 뭐가 되나? 무슨 판때기가 네 종류가 있고, 요 화려한 반짝반짝 스티커도 두 장이 들어있고, 그리고 약간 축, 축이 되는 아이들, 여기 요 집게 애들 또 들어있어요. 이거 빠르게 읽고 조립 한번 해볼게요. <laughs> 그냥 뭐 대충 얘네 끼우면 되지 않을까요? 이런 거 모양 맞춰서 이렇게 끼우고, 얘네는 이걸 벗기는 게 있는 것 같은데 그래야 투명해지는 거다. 그쵸? 요거 모양이 중요하더라고요. 여기 그림에 맞춰서 여기를 맞춰서 끼워야 돼요. 이 앞에 두 개를. 얘네를 여기 좌우에 끼는 거. 이렇게. 여기 홈에 맞춰서 이렇게. 이게 뒷면은 뒷면도 여기다 꽂고, 이거는 앞에서 열 수 있는 구조인가 보다. 이 구멍이 껴지는구나. 오케이. 앞에, 양옆에, 뒷면. 그리고 아마 얘를 붙여도 붙이는 건가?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죠? 이렇게. 얘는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돌려, 돌리는 거구나. 아하. 이걸 끼기 전에 다리를 붙여줘야 되는데 이렇게 작은 거 세 개랑 약간 큰 거 세 개 있거든요. 이거는 사이즈 둘 중에 하나 골라서, 아 맞다, 이게 두 개니까 작은 거 끼우고 큰 거 끼우면 되겠구나. 드라이버로 열어야 된대요. 가챠샵에서 못해, 아예 못했겠네. 얘를 열어서 좀 분, 분해까지 해야 돼? <laughs> 진짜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이렇게 분해를 해서 끼워줘야 되나구나. 이 부분을 이렇게 끼우는 건가 봐요. 이렇게. 이런 걸 되게 싫어하시는 분들 많은데 전 좋아하는 편이거든요. 근데 이건 좀 짜증, 이건 좀 귀찮긴 하다. 이건 좀 귀찮은 거 인정. 인정이죠, 진짜. 아니, 아니, 진짜 이거 너무 어렵잖아. 겨우 꼈어요, 지금. 그래서 이걸 닫아주면 된다. 와, 이게 오므려지거나 그러진 않네. 이렇게 집게가 완성이 됐습니다. 이렇게 얘를 이렇게 우선 이렇게 넣었다가 이렇게 돌리면 여기서 못 나오겠죠? 오케이, 이런 느낌. 그래서 홈에 맞춰서 끼워주면, 어? 그러면? 아, 원래 인형이 원래 없구나, 여기에. 그리고 저는 요 고리, 여기에 작은 미니어처를 매달 수 있는 고리가 있을 거라고 아주 제멋대로 생각을 했단 말이죠. 근데 고리가 없네. 아, 그냥 이런 가챠였어요. 이런 가챠인데 저는 요 확장팩 있잖아요. 여기엔 또 인형이 들어있어요. 이렇게 인형이 들어있고, 여기 스티커도 있네? 이 스티커는 뭐야? 포스터실? 음, 설명서는 똑같은 건가? 응? 똑같나? 오, 시플라 한정이라서 여기 시플라라고 이렇게 돼 있네요. 근데 얘는 뭐야? 아, 그런 거야? 얘네 소리가 안 나는데, <laughs> 소리는 안 나는 애들이면서 건전지 구멍이랑 이런 거는 다 똑같이 만들었나 봐요. 공장에서 찍어내기용으로 이렇게 만들었는데 안에는 이제 텅텅 빈 거죠. 우선 무게부터 다르거든요, 여기가. 그러니까 웃긴다, 이거. <laughs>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? 오, 귀여워. 뭐야, 실패야? <laughs> 아니, 근데 웃긴 게 지금 얘는 구성이 이렇게밖에 없는 거거든요? 이렇게밖에 없는 거니까 얘가 없으면 이 집게도 없고 이 벽면도 없는 거야, 얘는. 진짜 이 위아래만 바꿔 끼고. 잠깐만, 그러면 바꿔 바꿔. 아, 예. 이 집게도 여기 있는 걸 빼서 여기다 끼워줘야 되는 거네.
나루호도 스티커 그냥 붙여버려야겠다. 아, 안 돼, 안 돼. 음, 대충, 대충 이 정도면 되고. 당연히 소리가 나는 애가 귀여우니까. 그러면 얘는 쓸모가 없어지는 거네? 얘 두 개는? 얘는, 얘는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? 아, 얘는 빛나는 게 아니다. 얘는 그냥 여기에 끼우라는 거고요. 그리고 이거 사이즈가 요 짧은 팔에 맞는 사이즈래요. 긴 팔에, 요 긴 거에는 사이즈가 안 맞고. 여기다 끼워주면 되는구나. 이렇게 여기 위에다가 끼워주면 귀엽다. 검은색이 훨씬 귀여운 것 같아. 됐다. 아, 얘 뒤에도 붙이는 건가 보다. 아, 그래서 스티커가 두 장이 들어있었구나. 아, 아! <laughs> 것 같아. 이 정도면 됐어. 이거 한번 끼우고 나서 뺐다 꼈다 하기가 좀 귀찮구나. 이렇게 됐습니다. 이렇게 완성이 됐고, 불까지 한번 켜볼게요. 아, 파란 조명. 아, 파란 조명. 이렇게 해서 이거요. 이쪽에다가 이렇게. 어? 오! 이 뒤에 소리가 두 가지 버전이 있구나. 약간, 약간 현타 온다, 이거. 약간 좀 현타가 와요. 얘를 이렇게 뒤에 붙이거나 이렇게 하면 되나? 요런, 요런 가챠였습니다. 네. 요런 가챠였습니다. 그래서 여기 아래에 진짜 작은 뭐 있으면 여기 막 넣어놓고 해도 되겠다. 제가 생각했던 그 원하는 작은 피규어 매, 메주르시 같은 거를 여기다 이렇게 걸 수 있는 건가 자세히 이제 가챠를 보지도 않고 혼자 마음대로 생각했는데 그런 건 아니고요. 이 팔에 끼워지는 미니미니한 뭔가가 있으면 여기 바꿔 끼워서 해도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소리도 나고 불도 들어오는, 물론 확장, 확장 파츠가 있어야 가능한 거긴 했는데 아무튼 이런, 이런 가챠였습니다. 네, 안녕. 이거 조립한 거 요 안에가 뭔가 너무 허전한 것 같아서 그 예전에 짱구 가챠머신 뽑은 거 있잖아요. 요거. 요거에 들어있던 비즈를 여기에 넣었어요. 넣었더니 너무 찰떡이야. 뭔가 좀 채워져서 확실히 좀 더 귀여워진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때 못 보여드린 게 이 앞에 요, 여기가 이렇게 손으로 열 수 있는 구조거든요. 근데 이 손잡이 때문에 이게 열리다 말아요. 이렇게. 이렇게. 그래서 얘는 손잡이는 이렇게 뽑을 수가 있어서 이거를 뽑고 이렇게 열어서 안에다 막 뭐 넣고 할 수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. 저는 여기다가 인형을 이렇게 끼워놨는데 어떤 거는 이렇게 굳이 안 끼우고 바닥에 이렇게 내려놓기도 하더라고요. 그래도 귀엽더라고요.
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앞에 여기가 열리는 구조로 돼 있긴 해요. 뭐 이만한 사이즈가 있어야 나오긴 할 텐데, 예, 그렇습니다. 이렇게 뭔가 좀 채워져 있어야 귀여운 것 같아. 이거 하러 왔어요. 요것도 있네. 요거 갖고 싶어. 보라색 나왔어. 귀엽다. 오, 귀엽다. 마요네즈. <laughs> 일 탄 있네요. 일 탄. 재고가 있던 건가? 재출시한 건가? 사백 엔. 얘만 안 나오면 돼, 솔직히. 얘도. <laughs> 아, 제발. 누구야? 와, 진, 아니, 진짜로. 진짜 얘만 아니면 되는데 얘만? 또 얘야? 아니. 끼띠가 혹시 없다. <laughs> 아, 아르야, 타, 타. 그리고 영상을 편집하다 보니까 제가 이거 가챠를 제대로 안 보여드렸더라고요. 제가 그때 케로피랑 요 타보 얘를 뽑았었잖아요. 근데 얘가 지금 제가 저번에 이미 뜯어놓은 게 갑자기 안 보여서 제가 가장 최근에 재도전했다가 또 얘가 중복이 떠가지고 얘를 찾으면은 얘도 결국에 중복으로 두 개를 갖게 되는 상황이 되긴 한데 이렇게 비닐을 벗기면 됩니다. 앞뒤로 이렇게 잘 붙어 있어요, 비닐이. 그리고 제가 펭귄 싫다고 했잖아요. 이렇게 자꾸 펭귄이 나오는 거 보면은 사무장, 그냥 사무장을 받아들여야 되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사무장 자차, 가챠도 그냥 하나, 뭐 두 개 있긴 한, 두 개 중복이 떴지만 하나는 제가 소장을 할까. <laughs> 그냥 내가 받아들여야겠다 싶어서 비닐을 뜯을 예정이에요. 그래서 사무장도 제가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하나씩 보여드리면 이렇게 케로피, 이거를 무슨 자라고 했는지 기억이 안 나요. 자도 이름이 다 있을 텐데 기억은 안 나고, 아무튼 되게 퀄리티가 좋아요. 프린트도 너무 그림도 귀엽고, 뭐 당연한 말이겠지만 이거 진짜 이거 자 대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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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을 수도 있겠죠, 이렇게. <laughs> 그리고 타보, 타보인가 이름이? 타 무슨 뭐였던 것 같은데 얘도 색감이나 이런 게 마음에 들어서 얘도 마음에 들어요. 이런 알록달록하게 다른 애들도 이렇게 그려져 있네요. 병아리랑 닭이랑 악어인 것 같아요. 민나노 타보.
이쇼다요 라고 써있습니다. 그리고 음, 펭귄짱, 턱시도 쌈. 네, 그렇습니다. 요거는 삼백 엔으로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. 키티 갖고 싶다. 제가 왜 턱시도 쌈을 받아들이기로 했는지, 이 진짜 이 빛가챠 뽑을 때 제가 진짜 너만 나오지 말아라 하면서 뽑았는데 얘가 나왔습니다. 운명인가? 그래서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. <laughs> 차라리 싫어하는 것보다 좋아하는 게 더 마음이 편할 것 같아요. 앞으로. 이 빛가챠가 사백 엔이라는 게 살짝 좀 아쉬워요. 이게 삼백 엔인데, 이게 삼백 엔인데 이 커버 때문에 단가가 오른 건가요? 아무리 그래도 전 잘 모르겠습니다. 안 하기 아쉬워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키티가 나와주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뽑았으나 얘가 나왔기 때문에 더 이상 돌리지 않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. 그럼 이번 영상은 아마 여기까지일 거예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